세상에 집에서 짜장이라니. 오, 씨발, 색깔 봐봐.
욕하면 안 된다고 씨발 이러니.
<laughs> 나, 나도 모르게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김연차입니다. 일요일엔 제가 짜파게티 요리사는 아니고 프로 유튜버이니 짜장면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할 건 춘장을 볶는 겁니다. 별거 없고요. 볶는다고 표현했지만 기름 많이 넣고 춘장을 튀기면 됩니다. 한 오 분 정도 볶으니까 덩어리가 졌고요. 그러면 다 볶아진 겁니다. 기름을 왜 이렇게 많이 넣냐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나중에 고기 볶고 야채 볶고 하는데 쓸 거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인생 최초로 만들어보는 짜장면이라 저도 이날은 긴장을 좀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결과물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이때만 해도 뭐 이상한 폐기물 같고 다 탄 덩어리 같아서 이게 맛있게 되려나 하고 의아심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진행을 해보았고 남은 기름에 파기름을 내고 고기를 먼저 볶아줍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간장, 후추, 마늘로 간을 먼저 합니다. 간장 넣는 장면은 제가 실수로 좀 날렸어요. 슬프더라고요. 저는 진짜 편집의 기초가 돼있질 않습니다. 아무튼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양파를 많이 넣고 볶아줍니다. 양파는 꼭 넣어줘야 돼요. 양파에서 단맛이 우러나오거든요. 양파 외의 재료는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 양파랑 양배추가 어느 정도 볶아져서 저는 중화면을 삶았습니다. 이날은 제대로 짜장면 요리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중화면은 거의 익힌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풀어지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 오래 익히면 다 끊어지고 맛이 없더라고요. 야채가 다 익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고추와 오징어를 넣고 볶았습니다. 거의 완성이 된 상태고요. 이때 굴소스와 설탕으로 감칠맛을 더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춘장을 넣으면 기대하시던 짜장면이 됩니다. 그러면 완성되기 전에 추억의 광고 하나 잠깐만 보고 가시죠. 꼭 보여드려야겠더라고요.
즐거운 일요일은 짜파게티 먹는 날. 어? 내가 우리 집 짜파게티 요리사.
다 볶아진 고기, 해물, 야채에 춘장을 이 인분이니까 두 스푼 정도 넣고 볶으면 우리가 아는 짜장면이 됩니다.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집에서 진짜로 짜장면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진짜로 감탄의 연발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분물을 넣고 끓여주면 진짜로 우리가 사먹는 그 짜장면이 됩니다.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간도 맞았고요. 맛있습니다. 처음에 집에서 진짜 요리를 할 때 그런 신기함이 있는 시간이었어요. 진짜로 처음으로 요리하는 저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걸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짜장이 너무 잘 돼서 짜장만 먹기는 아쉬우니까 김치도 좀 썰고 만두도 좀 구웠습니다. 후에 나오겠지만 만두가 탔어요. <laughs> 짜장면에 신경 쓰느라고 만두를 제대로 못 구웠습니다. 너무 아까웠죠. 미치겠더라고요. 영상 찍어준 친구에게는 예쁜 그릇에 면을 옮겨 담아주고 저는 대충 쓰던 그릇에 옮겨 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수수를 고명으로 얹어줘서 끝냈습니다. 옥수수 대신에 계란 후라이를 얹고 싶었는데 집에 계란이 없더라고요. 진짜 아쉬웠습니다. 계란 후라이까지 올렸으면 얼마나 맛있었겠어요. 저는 매콤한 걸 좀 좋아하니까 고춧가루까지 넣어서 비벼 먹었고 정말 잘 먹었습니다. 상상도 못한 요리를 집에서 할 수 있어서 정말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